안녕하세요. PetHolic TV의 베타입니다. 오늘은 항체 검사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5차 접종까지 끝나고 나서 과연 우리 애기에게 병에 이길 수 있는 항체가 잘 생겼을까 궁금하죠. 이때 시행하는 것이 항체가 검사입니다. 그럼 일단 항체가 뭔지, 어떤 종류가 있는지, 이 항체 검사는 무엇을 알려고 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항체가 뭘까요? 항체는 면역 글로불린이라고 하는 단백질인데요. 체내에 외부 세력, 즉 바이러스나 박테리아, 독소 등이 들어오면 몸에서 이러한 적을 물리쳐야겠죠. 이때 몸에서 만드는 군인이 항체입니다. 외부의 적을 항원이라고 하는데요. 항원이 들어오면 항원의 특이적인 항체가 만들어져서 이 항체가 항원과 결합을 하죠. 그리고 항체가 그 결합한 항원을 무력화시킵니다. 독성을 없애버리죠. 그리고 항원 항체 결합 그 자체가 항원이 여기 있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항원이 여기 있습니다 하고 신호를 보내면 몸속에 있는 대식세포가 있어요. 그것이 이제 그 신호를 받아서 여기로 오죠. 그래서 완전히 항원을 무력화시켜버리는 거죠. 옆에 그림을 보시면 이 이상한 그림이 그 항체의 기본 구조입니다. 보시면 이제 Y자형이죠. Y자형의 단백질이며 Y자의 위쪽 두 개의 가지에 항원과 결합할 수 있는 특이한 구조를 가지고 있죠. 이러한 특이한 구조는 유전자 재배열에 의해서 엄청나게 많은 가지수를 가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다양한 항원에 맞춰서 다양한 항체를 만들 수 있게 되겠죠. 포유류의 항체는 크게 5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이는 IgM, IgG, IgE, IgA, IgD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런 항체 종류를 자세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맨 처음에 IgM은 초기 면역에 대응하는 항체로 항원이 들어오면 제일 먼저 생성이 되죠. 그래서 충분한 양의 IgG가 생성되기 전까지의 항원의 공격을 막아내는 선발대 역할을 하게 됩니다. IgG는 항원이 들어와서 수주 후 2주, 3주 정도에 생성이 되는 중장기적 면역 항체로 항체의 대부분을 차지하게 되고요. 또한 항체 중에는 유일하게 태반을 통과해서 태아에게 수동 면역을 제공하기도 하는 가장 중요한 항체입니다.
IgE는 알러젠과 결합해서 비만세포와 호염기성 백혈구로부터 히스타민 분비를 촉진을 하고요. 기생충 감염을 예방하는 역할도 하게 됩니다. 아까 알러젠과 결합한다 그랬는데 이 알러젠이란 뭐냐면요. 다른 대부분의 어떤 개체에게는 항원으로서의 역할을 하지 않는데 특정 개체에게만 항원으로 작용을 하는 물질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꽃가루가 있는데 저는 꽃가루에 전혀 반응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꽃가루는 저한테 항원으로 작용을 안 하죠. 근데 제 옆에 있는 A라는 사람은 꽃가루만 마시면 콧물 나고 그렇게 된다면 그 사람한테만 항원으로 작용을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꽃가루를 알러젠이라고 합니다. 알러지 반응을 일으킨다는 뜻이겠죠. 그 다음에 IgA는 몸의 점막 부분에 많이 존재하고요. 점막 부분에 있기 때문에 최전선의 면역 반응을 담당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IgD는 골수종 환자에게서 발견된 항체고요. IgM과 마찬가지로 초기 면역에 관여하기도 하고 IgE처럼 알러지 반응에 관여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IgD는 좀 더 연구가 필요한 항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옆에 그림을 보시면 이게 IgG라는 항체의 구조도입니다. 자, 이렇게 항체 종류를 알아보았는데요. 우리 애기들에게 백신을 접종할 경우 그 백신이라는 거는 저번에 알아본 바처럼 불활화된 또는 약독화된 항원을 주입을 시키는 것이죠. 그래서 항원이 들어오면, 즉 백신을 맞게 되면 처음에는 이제 항원이 들어오는 거니까 처음에는 IgM이 생기겠죠. 초기 면역에 관여하는 게 IgM이니까. 그래서 IgM이 생기고 그래서 초기 면역을 담당하다가 2주 정도가 지나게 되면 IgG가 생성이 되겠죠. 종합 백신의 경우 홍역을 일으키는 디스템퍼 바이러스랑 파보 장염을 일으키는 파보 바이러스, 간염을 일으키는 아데노바이러스 타입 2, 파라인플루엔자 바이러스 등이 들어가 있죠. 이때 그 항체 검사 키트는 이 중에서 디스템퍼, 파보, 아데노바이러스에 대한 항체가를 측정을 하게 됩니다. 즉, 디스템퍼와 파보, 아데노바이러스에 대항해서 생성된 IgG 항체의 역가를 측정하게 되는 거죠. 과연 파보바이러스가 몸속에 들어왔을 때 여기에 대응해서 파보 항체가 충분히 생기는가를 측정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이 옆에 그림을 보시면 요게 항체 검사 키트인데요. 여기 써있죠. IgG 항체 검사 기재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항체인 IgG가 얼마큼 생겼는지, 그리고 보시면 분홍색의 간염, 파란색의 파보, 주황색의 홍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보 키트는 간염과 파보와 홍역에 대한 항체가를 측정을 하게 되어 있는 그런 항체 검사 키트가 되겠습니다. 자, 검사 방법을 알아보면은요. 일단 접종이 끝난 강아지의 혈액을 채취를 하게 되죠. 그래서 항체 검사 키트에 주입을 하고 거기에는 이제 거기에 아데노바이러스와 파보바이러스, 디스템퍼 바이러스의 항원이 코팅된 디스플레이 플레이트를 넣고 5분간 기다리다가 그 윗칸으로, 그 다음 칸으로 이동해서 2분간, 그 다음 칸으로 이동해서 5분간 이런 식으로 이제 쭉 넣게 됩니다. 그래서 총 20분간 검사를 한 후에 디스플레이 플레이트를 이렇게 보게 되면 동그란 원이 4개가 생기게 됩니다. 이 옆에 그림을 보시면 이제 요런 게 그 항체가 검사 키트고요. 요 그 막대 같은 게 꽂혀 있죠. 그거를 디스플레이 플레이트라고 제가 이제 이름을 줬는데, 여기에 그 동그란 원 4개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페이지 넘어갈게요. 이렇게 옆에 그림을 보시면 그 종이판에 동그란 원이 4개가 보입니다. 그러면 맨 위의 동그라미 색깔이 기준 색깔이 되고요. 그 다음 동그라미는 아데노바이러스 타입 2에 대한 항체가죠. 즉, 그 간염에 대한 항체가고요. 그 다음은 파보바이러스에 대한 항체가, 그리고 맨 아래는 디스템퍼 바이러스에 대한 항체가를 나타냅니다. 항체가는 그 색깔의 진함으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기준 색깔, 그러니까 맨 위에 동그라미 색깔이죠. 기준 색깔보다 진하면 일단 합격입니다. 진한 정도를 평가하는 지표는 보통 이제 6, 5, 4, 3, 2, 1 이라는 숫자를 표시하게 하게 되는데요. 이 옆에 그림을 보시면 맨 위에다가 맨 위에 동그라미에 C하고 3 이렇게 되어 있죠. 이게 컨트롤 3이라는 뜻이죠. 기준 색깔을 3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동그라미는 간염 3 이렇게 되어 있죠. 그 위에 기준 색깔하고 똑같기 때문에 3이라고 써놓고요. 그 다음 동그라미는 파보가 되어 있죠. 파보는 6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6은 항체가가 가장 진하게 잘 나왔다 이런 뜻이고요. 그 아래가 홍역인데 홍역을 나타내는 원에는 아무 색깔이 없어요. 이거는 0, 즉 항체가 형성이 전혀 안 돼 있다 이런 뜻이죠. 그 왼쪽 그림 보시게 되면 맨 위에 기준 색깔이 있고 아래에 간염과 파보와 홍역에 대한 항체가가 굉장히 진하게 잘 나왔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다 6을 줘도 됩니다. 기준 색깔 3, 그 다음 간염 6, 파보 6, 홍역 6 이런 식으로 점수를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항체가가 잘 나오면, 이렇게 진하게 나오면 항체가가 잘 생긴 거죠. 이러면 마음 놓고 산책을 하고 다른 강아지와도 안심하고 어울릴 수가 있습니다. 만약 색깔이 흐리게 나오거나 아예 그 홍역이 0처럼 아예 색깔 형성이 안 되어 있으면 이거는 항체가가 잘 안 생긴 거기 때문에 종합 백신을 추가로 접종을 해야 되겠죠. 이렇게 결과가 나오면 그 담당하시는 수의사 선생님이 보시고 종합 백신을 추가로 맞춰야 할지 아니면은 항체가가 잘 생겼기 때문에 마음 놓고 산책을 해도 되세요 라고 말씀을 하실지 결정을 하실 것입니다. 자, 항체 검사에 대해서 이제 다 알아보았는데요. 일단 항체 검사는 5차 접종이 모두 끝난 후 2주 후에 실시를 하게 되고요. 항체 검사를 안 했을 경우 접종을 다 했지만 항체가가 형성이 안 될 수도 있는데 항체 검사를 안 하게 되면은 이걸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접종을 다 했는데도 만약에 산책을 나갔다가 파보 바이러스에 걸린 강아지가 싼 똥에 접촉을 할 경우 우리 애기가 항체가가 없기 때문에, 항체가 없으니까 파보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겠죠. 그러면 파보 장염에 걸리고 뭐 이제 설사하고 구토하고 밥 안 먹고 그러다가 치료를 안 하면 죽게 되겠죠. 그러면 만약에 강아지가 죽게 되면 황당하죠. 접종을 다 했는데 병에 걸려서 죽다니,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을 항체가 검사를 안 하게 되면은 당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항체가 검사를 해서 이러한 황당한 상황을 미연에 방지를 하자, 이런 뜻이죠.
그래서 접종을 다 했다고 끝이 아니고 꼭 항체가 검사를 해서 항체가 잘 생겼는지 확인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네, 항체 검사를 꼭 합시다. 이상 PetHolic TV의 베타였습니다. 여러분 안녕.